안 해보는 것보단 낫잖아요. 안녕하세요, 피치리움입니다. 계속 발전하고 있는 피치리움입니다. 오늘은 크레스티드게코 사육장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 건데, 지금 또 새로운 거, 뭐 별거 아닐 수도 있는데, 네, 습식 은신처예요. 산란을 볼 수 있는 그런 습식 은신처인데, 제가 윗부분이랑 뭐 옆부분을 다 꾸미는데, 사실상 뚜껑을 열지 않아도 이 투명으로 제작한다면 밑으로 알이 있는지 정도는 이렇게 보고 체크를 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부착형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이런 투명이 필요는 없겠지만, 넣고 빼는 형식으로 습식 은신처를 만든다면 투명으로 해서 밑부분을 통해서 알의 유무 혹은 개체 유무를 파악할 수 있는 그런 장점도 있을 것 같아서 테스트를 좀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이것도 이제 고객님께서 주신 아이디어고, 잠수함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렇게 조금 살짝 뚫어서 옆면에서도 볼 수 있는 거를 해볼까 어쩔까 고민 중에 있습니다. 안 해보는 것보단 낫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의 의견을 받아서 어떻게 하면 크레가 행복하고 또 여러분이 크레나 다른 생물들을 사육하면서 편하게 재미있게 운영할 수 있을지 항상 고민하는 피치리움입니다. 자, 오늘 사육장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사이즈는 45, 45, 60 사이즈 되겠고요. 전면에서 이렇게 보실 수 있고, 또한 측면에서 네, 이게 약 한 10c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10cm 정도를 오픈해서 시원한 개방감을 한층 더 높여준 사육장이라고 하겠습니다. 오른쪽만 볼 수 있는 게 아니라 왼쪽에서도 10cm 오픈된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사실상 옆에서 봤을 때 이 정도가 가려지는 거죠. 근데 하지만 이 정도를 오픈해 줌으로써 좀 더 시원한 느낌의 개방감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사육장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보통 요즘에 육지 패드를 많이 사용하고 계신데, 이번에 제작을 해주신 분께서는 육지 패드를 신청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육지 부분을 조금 더 많이 잡았어요. 보통 육지 패드를 사용하게 되면 육지 부분에 물가를 많이 두는 편인데, 이 사육장 같은 경우는 육지 패드가 없다 보니까 육지를 많이 형성시켜서 크레가 육지로 살짝 내려가서 물도 먹을 수 있고, 또한 의도치 않게 물에 내려갔을 때 쉽게 육지를 통해서 밟고 위로 올라올 수 있는 시스템으로 제작을 했습니다. 이번 사육장은 하나의 살아있는 식물도 없는 모두 다 인조식물과 인조이끼로 제작이 됐습니다. 별도로 식물이 죽을까, 식물이 너무 많이 자라서 우거져서 지저분해지진 않을까, 이끼가 혹시나 건조해서 죽진 않을까, 또한 이끼 관리가 어려워서 스트레스 받을 일, 그 모든 것이 하나도 하지 않아도 되는 모두 다 살아있는 이끼가 아닌 인조이끼와 살아있는 식물이 아닌 인조식물로 꾸며졌습니다. 가끔씩 먼지가 쌓인다 정도 느낌을 받을 때 물로 한 번씩 세척을 해주시면 다시 제가 제작해드린 처음 느낌 그대로, 처음 모습 그대로 이 사육장을 계속 유지할 수 있다는 게 피치리움에서 만드는 인조식물과 인조이끼를 이용한 사육장의 특장점이 되겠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을 때 품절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454560 사이즈의 조명 덮개, 환풍팬 덮개, 뭐 때에 따라서는 미스팅기 덮개, 윗부분에 지저분한 부분을 모두 다 가려주고, 또한 위에서 조명을 쏘게 되면 빛이 이렇게 반사돼서 필요 없는 부분까지 자칫 환하게 만들어서 몰입감을 떨어뜨리는, 혹은 필요 없는 부분까지 빛이 비춰지기 때문에 쓸데없이 밝아지는 그런 느낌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피치리움의 이 덮개 같은 경우는 간편하면서도 조명의 빛 퍼짐을 모두 다 막아주기 때문에 우리 사육장 혹은 팔루다리움에 온전히 완벽하게 집중할 수 있고, 또한 최선의 깔끔함을 보여주는 아크릴 덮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뒷부분은 오픈되어 있기 때문에 환풍기를 돌렸을 때 그리고 조명의 열기 이런 것들이 뒷부분을 다 빠져나갈 수 있도록 설계가 됐기 때문에 편하게 엑소테라 사육장에서는 아주 좋은 아이템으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사육장 문을 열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나왔어요. 이번 작품도 자연스럽게 너무 잘 나왔고, 만들어 보실 분들이 궁금한 분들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사실 모두 다 답변해드리지 못해서 죄송할 때도 있는데, 가끔 진짜 핵심 포인트 같은 거 놓치면 안 될 것 같은 부분들은 제가 답변을 드리곤 하는데, 여러분들이 착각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인조식물로 꾸밀 때 여러 가지 식물을 넣어야 이쁘지 않나, 이쁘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 사육장이 그건 아니다라는 것을 확실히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식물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네, 두 가지네요. 네, 그러니까 주된 식물을 온전히 많이 쓰고, 그 다음에 포인트로 몇 가지를 쓰는데 그 포인트도 너무 여러 가지가 들어가면 절대로 이쁠 수가 없습니다. 주재료, 주된 재료, 자연의 한 부분을 딱 이렇게 박아놓은 거잖아요. 자연에서 정말로 많은 식물들이 어우러져 있는 그런 공간은 많지 않아요. 어떤 것들이 우점에서 많이 번성하고, 그 다음에 주변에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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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신만의 역할을 해주는 그런 식물들이 자라나는 그런 실제 자연 풍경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런 것을 봤을 때 사육장을 자연의 한 부분을 옮겨놓은 것처럼 꾸밀 때 이렇게 좀 주된 식물들을 쓰고, 그 다음에 이제 포인트 식물, 여기는 여기가 되겠네요. 그죠? 이렇게 다른 식물들을 하나씩 넣어주면 이렇게 봤을 때 어색하지 않고 실제 살아있는 식물과 크게 다르지 않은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중요한 핵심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인조식물로 실제로 꾸며보실 분들이 이렇게 연락을 주셔서 물어보고 하실 때 제가 항상 잡아주는 게 그건 것 같아요. 네, 너무 잘하려고 하지 마라. 너무 화려하게 하려고 하지 마라. 그렇게 되면 오히려 더 인조스럽게 된다. 네, 그거를 여실히 보여주는 게 이 사육장이지 않나 싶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육지 부분을 좀 많이 가져갔고요. 육지 부분에도 육지 패드가 없기 때문에 식물들도 하나 심어서 조금 더 하단 부분이 심심하지 않게 재밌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폭포가 잘 흘러내려오고 있고 물살이 약해졌을 때에는 네, 이 패드를 빼내서 자, 보시면 이 안에 모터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모터 청소 가끔씩 병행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패드는 주기적으로 청소해 주시고 여기 안에 은신처가 있습니다. 습식 은신처가 되겠죠. 주기적으로 얘도 청소도 해주시고 그 뚜껑을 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뚜껑을 열어서 안에 체크해 보시고 혹시나 산란하지 않았는지 그런 것도 체크해 가면서 이 습식 은신처를 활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안쪽에는 지금 필터링 박스가 들어 있습니다. 늘 강조드리는 피치리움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 필터 청소를 통해서 맑은 물을 유지할 수 있다 되겠습니다. 이 구멍들을 통해서 이물질, 불순물이 이 필터에 쌓일 거고요. 물론 이 물 전체를 얘가 컨트롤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물이 계속 순환함에 있어서 이쪽에 어느 정도의 관리함에 있어서 필요한 정도의 그만큼은 슬러지를 제거해 줍니다. 그래서 이 필터를 꼭 한 달에 한 번, 15일 한 번 해주시면 더 좋고, 늦어도 한 달에 한 번쯤은 이 안에 스펀지를 빼서 흐르는 물에 청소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폭포 위에 화분도 이렇게 뺄 수 있습니다. 네, 역시나 인조식물로 되어 있고 위에 부분 폭포도 역시나 탈착 가능합니다. 그래서 얘는 거의 뺄 일이 없겠지만 모터가 약해졌을 때, 물살이 약해졌을 때 같은 경우는 꼭 폭포를 빼서 안에 있는 모터라인 청소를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안에는 여과제 박스가 하나 들어있습니다. 이 박스는 왼편에 지금 위치해 있는데 이 박스는 물에 큰 변화가 없는 한 계속 넣어두시고 생물학적인 여과를 담당할 수 있도록 여기다가 두시고 그 역할을 충분히 이행할 수 있도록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왼쪽은 두고 오른쪽에 있는 이 스펀지 칸만 청소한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 칸은 이쪽 칸도 한 칸, 이쪽 칸도 한 칸 비어 있는데 여기 아크릴 박스는 추가로 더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만약에 더욱더 완벽한 필터링을 원한다, 나중에 피치리움을 문의하셔서 추가로 구매하시면 네, 두 칸 더, 두 개 더 들어갈 수 있으니까 옵션으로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다시 넣는 방법도 간단합니다. 네, 폭포 위칸 안개 발생기의 뚜껑 역할을 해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위에 화분 폭포 위쪽에 올려주시고요. 습식 은신처, 저는 지금 카메라를 한 손으로 들고 있는데 양손으로 하시면은 훨씬 편합니다. 네, 안쪽부터 홈에 맞게 넣어주시고 안쪽으로 밀어주세요. 네, 안쪽으로 밀어주시고 배변 패드 역할을 해줍니다. 추후에 이거도 이 뚜껑도 여기에 낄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둘 다 은신처 역할로 쓰겠다, 네, 뚜껑 별도로 주문해 주셔서 둘 다 은신처로 쓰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피치리움 같은 경우는 정해진 그런 게 없고 여러분의 의도와 여러분의 사육 방향성에 따라서 계속 튜닝도 하고 뭐 식물 저 안에 있는 화분 식물도 바꿔보고, 물론 인조로 가능합니다. 피치리움으로 또 별도로 주문도 가능하세요. 그래서 여러분의 입맛에 맞게 계속 변화를 가져가면서 즐길 수 있는 게, 그리고 즐김에 있어서 계속 도와드리려고 노력하는 게 피치리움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모두 조립을 다시 마쳤고요. 네, 이게 과정이 잘 기억이 안 날 때에는 이 영상은 유튜브에 계속 둘 거니까 설명이 지금은 이해했지만 추후에 뭐 사육장을 운영하면서 또 기억이 안 날 때에는 영상 한번 돌려보고 어떻게 조립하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는 그런 걸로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유목들도 크레들이 쭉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저기 안에 보면은 몰래 쉴 수 있는 공간, 이 왼쪽에도 걸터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 이렇게 좀 많은 부분 크레들이 이곳저곳 살펴가면서 쉴 수 있도록 만들었어요. 벽도 타고 유목도 이용하고 또 허물 벗을 때도 모두 다 이용할 겁니다. 아무래도 플라스틱 사육장에서 키울 때보다는 물론 거기도 구조물을 넣어주시는 분들도 많이 있겠지만 이런 자연 친화적인 소재로 만든 이런 사육장 안에서 크레들은 아마도 더 행복함을 느끼고 더욱더 건강하게 잘 살 수가 있을 겁니다. 전면과 더불어서 우측과 좌측 10cm 정도의 개방감을 준 시원한 느낌을 가져다주는 크레스티드게코 사육장에 대해서 소개를 드렸습니다. 레이아웃도 너무 잘 나왔고 공간 배치도 잘 돼서 더 이상 아마 수정하거나 변경 없이 고객님께 전달을 하게 될 것 같은데요. 아마도 받아보시는 분도 제가 사진으로 보내드렸지만 실제로 보시면 더욱더 만족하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영상을 보면서 이와 같은 사육장 혹은 다른 생물을 키우시더라도 어떤 생물이든 좋습니다. 곤충, 뭐 양서류, 파충류, 뭐 설치류 뭐든 좋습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생물에 가장 최적화되고 멋진 사육장을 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이나 전화번호로 연락 주신다면 여러분에게 가장 최적화된 사육장, 가장 멋있는 팔루다리움을 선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멋진 취미, 멋진 사람들과 멋지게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물러가겠습니다. 안녕.